이번에 또 신제품이 나왔습니다. 점보 도시락. 아, 이제 조금 질리기는 하는데 딱 이렇게 까면은 야, 이제 놀랍지도 않아. 3탄이면 솔직히 조금 사골이죠.
근데 다른 점 있어.
뭐?
가격이 사악해졌어.
얼만데?
19,600원.
왜 <gasps> 그렇게 비싸?
그러니까 나 이거 구하기도 힘들었어.
야, 두 배 비싸네. 아, 무슨 컵라면이 19,000원이야.
두 배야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오랜만에 제 남동생 호갱이랑 같이 먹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번에 또 신제품이 나왔습니다. 점보 도시락. 아, 이제 조금 질리기는 하는데 그래도 나왔는데 안 먹어볼 수가 없죠. 자, 오늘 먹을 음식은 오모리 점보 도시락. 1탄으로 점보 도시락, 2탄으로 공화춘 점보 도시락, 그리고 3탄으로 오모리 점보 도시락이 새로 나왔습니다. 오늘은 이 제품을 저 혼자가 아닌 우리 남동생 호갱이랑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나왔는데 건방지게 시청자분들한테 인사도 안 하고 빨리 인사해.
아까 했잖아.
언제?
아까 같이 이렇게 흔들었잖아.
아니, 개별로 인사.
기억력이.
시작부터 빡치게 하지 말고요. 빨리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, 호갱입니다. 뭐, 그럼 뭐.
끝이야? 뭐 구독자님들 잘 지내셨죠? 뭐 이런 거나.
갱자매 채널 보시면은 저 나와요. <laughs>
약간 좋았다. 여러분 틈새 공략. 여러분 갱자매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멱다가 물은 끓여 놔가지고 일단 구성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딱 요렇게 까면은 야, 이제 놀랍지도 않아. 3탄이면 솔직히 조금 사골이죠. 8개. 면만 8개.
오, 많이 들었네.
그치? 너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지?
내가 하나 먹을게.
아빠는 저번에 와가지고 먹었거든. 야, 근데 아빠는 거의 5개 정도 먹었어. 근데 너 하나 먹는다고? 너 아빠보다 잘 먹는다면서.
저 방금 밥 먹고 왔어요.
근데 다른 점 있어.
뭐?
가격이 사악해졌어.
얼만데?
19,600원.
왜 <gasps> 그렇게 비싸?
그러니까 나 이거 구하기도 힘들었어.
저번에 점보 도시락은 8,000원인가 하지 않았냐?
맞아.
어,
야, 두 배 비싸네. 아, 무슨 컵라면이 19,000원이야.
두 배야.
와, 일단 스프랑 후레이크 이렇게 들었고요. 이제 김치 스프, 김치찌개 라면이니까 김치 스프도 이렇게 들어있어요. 그리고 요거를 사면은 요 오뎅 한 그릇 요 제품을 같이 두 개를 주더라고요. 요것도 같이 넣어 먹는 거라고 해가지고. 그런데 요거는 선택이에요. 같이 넣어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돼요.
이거 들어가서 10,000원 더 비싸졌네.
이거 선택 구매 해줬으면 좋겠다. 이거는 꿀조합이라도.
꿀조합이래, 근데.
이거 강제적 꿀조합이잖아.
그치.
<laughs> 자, 이제 끓여보도록 할게요. 이거 어떻게 끓이지? 일단 처음에 요 분말 스프랑 후레이크를 먼저 넣고 끓인 다음에, 그리고 요 김치찌개 김치 스프랑 어묵 있죠? 요 어묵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데워서 같이 넣어서 섞어 먹는 거래요. 그럼 일단 요거부터 김치찌개랑 요거부터 전자레인지에 데펴 놓을까?
자, 여러분 물을 넣어주겠습니다.
물 됐어.
안전질.
Yes. 그 안전지리면 네가 해주면 되지 않냐?
건방지게.
맞아. 건방지게.
난 초대 손님.
조대손님 같은 소리 하네.
됐어. 빨개.
오케이. 자, 여러분 이렇게 물을 부어줬고요. 이제 요 전자레인지에 돌린 김치 스프 같이 넣어줄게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오모리 점보 도시락이 완성이 됐고요. 저 어묵은 먹다가 이따가 한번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후기를 봤는데 어묵을 넣으면 맛이 확 달라진대요. 그래서 일단 본연의 맛을 느껴보고 그 다음에 어묵 국물이랑 어묵도 넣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진짜 많다.
<laughs> 찔끔 푸는 거 봐, 진짜.
야, 장난하나 진짜. 이거 썸네일 이렇게 들어, 면 들어서 먹는 척. 야! 썸네일 찍고 있는데 먹었어 얘.
맛있어?
맛있어.
여태까지 것 중에?
제일 맛있어. 정석대로 김치라면이야.
음, 김치 맛있다. 누구 거야?
엄마 거.
엄마 거야?
어, 진짜?
<laughs> 엄마 거야?
엄마 거야.
이거 맛있는데? 와. 야, 호갱아, 이거 맛 어떠냐?
약간 옛날에 먹었던 500라면이 생각나요.
500라면? 500?
아, 뭔지 알 것 같아.
음.
500원 써있는 그거 얘기하는 거지.
오, 맞아. 그 제가 학생 때 돈이 없어가지고 맨날 500원짜리 그 라면만 먹었었어요.
야, 그럼 엄마가 뭐가 돼? 엄마 아빠가 용돈 안 준 것처럼 들리잖아.
아이, 원래 초등학생 때 용돈 많이 주는 거 아니에요?
야, 너 많이 줬어, 엄마 아빠가.
아니지.
뭔 소리야.
누나들이 훨씬 많이 받았지.
아, 양심 뒤졌네. 본인은 원래 막 이렇게 기억을 왜곡한다고.
초등학생 때 좀 옛날이지. 오래됐지.
Shut up.
나보다 오래됐잖아.
Shut up.
난 기억이 생생해.
Shut up. Shut up.
아, 나 진짜.
아, 신메뉴잖아. 신메뉴는 나왔으면 한번 먹어봐야지.
다이어트는요?
다이어트니까 한 젓가락만 먹을 거야. 한 젓가락은 살 안 쪄, 씨.
여긴 단백질 없어.
들어있어.
뭐가 들어있어?
단백질.
근데 다이어트가 아니라 벌크업이었어. <laughs> 방금 손이 아니었어.
엄마 왔다. 아, 혼자만 맛있는 거 먹고 왔어.
맞다, 칼국수.
그러니까 칼국수 혼자만 맛있는 거 먹고 왔어. 우리 라면 먹는데.
내가 더 맛있는 거 먹네.
일로 와, 먹어!
라면.
라면 먹어! 신상.
아이고, 맛있어 보인다.
아.
<laughs> 영혼을 더
<laughs>
맛있다.
엄마가 김밥 사왔으면 여기다 따 김밥.
김치 신상이야?
음.
호갱이 배고팠구나. 깨우는 거 보니까.
아, 아니야. 저 밥 먹고 왔어요. 서열 3위.
넌 이제 4위야.
내가 왜?
명타가 더 잘 먹는 것 같아. 쟤 다이어트 한다면서 지금 장난 아니거든.
아니야. 나 꼴찌야.
양심이 꼴찌? 국물도 같이. 오, 야, 국물 먹어봐.
아, 진짜 나도. 아, 국물도 먹어보라며.
이거 갱자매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이거 먹방 촬영 아니지? 갱자매 촬영이지?
수저 가지러 갈 때 너무 웃긴데?
<laughs> 맛있지?
왜? 아. 와, 이거 그냥 김치찌개인데, 진짜?
그러니까 김치찌개야 그냥. 약간 김치 라면이 아니고 김치찌개에다가 라면 사리를 넣은 것 같아.
김밥.
없어. 이거 갱자매에서 찍었어야지.
야, 갱자매에서 먹방 안 해요.
아,
와. 근데 나는 좀 매운데? 그치? 맵지 조금.
아니야?
안 매워? 난 좀 매콤한데?
지진다 돈가스 먹었으면서 이게 맵다고?
아, 여기다가 햄 같은 거 넣어서 먹어도 맛있겠다. 호갱이 이제 반 개 먹었네?
내가 한 80% 먹은 것 같은데?
웃기고 있네, 씨. 자꾸 <laughs> 화면에도 안 나오면서 지분 참여하시는 분이 있어.
아니야.
방금 뭔가 지나갔어.
<laughs> 그러니까 약간 돼지발 한 지나간 거 같지 않냐?
아니야, 아니야. 나 아직 한 젓가락밖에 안 먹었어.
누나.
너 아까 다이어트 한다고 한 젓가락만 먹는다며.
아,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고민했어.
팍팍 가져가, 그게 뭐야.
아니, 잘 안 퍼진다니까 이게 지금 자세가 불편해.
나 퍼줘.
아니, 내가 풀게. <laughs> 내가 풀게. 야,
야?
이런.
호.
결국 멱다는 오늘도 다이어트에 망했다고 한다.
이게 누나 거예요. 잡으세요.
뭐래.
<laughs>
아, 님들 내가 공지 하나 할게요. 앞으로 출연 안 하면 가져가지 마세요. 먹지 마세요.
그럼 우리 앞에서 먹방하지 마세요.
맞아요.
<laughs> 무슨 논리야? <laughs> 무슨 논리야? 아, 솔직히 가격 듣고 조금 열받았는데 맛있네. 진짜 솔직하게 팩트로 박으려고 했는데 진짜 맛있어.
저 아까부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위에 옷 잠옷이에요? 밑에는 잠옷이거든요.
섹시하지?
나 안 먹을래.
응.
<laughs> 나 안 먹을래.
아이고.
지금 갱자매 채널에 이것 좀 올려주세요. 이 패션.
궁금한 게 있는데 카메라를 왜 째려보면서 드세요?
누나가 고개 들라 했어요.
<laughs>
배가 진짜 부른데 방금 전에 멱다 누나가 너무 많이 퍼줘가지고 <laughs>
뭔 소리야.
벌써 배불러? 나약하네.
밥 먹고 왔어요. 재차 거듭하지만 밥 먹고 왔습니다.
와. 근데 뭔가 김치보단 단무지랑 잘 어울릴 것 같아. 거의 다 먹었다. 야, 둘이 먹으니까 순삭이네. 아, 둘이 먹었지만 혼자 먹은 거지 뭐.
그치, 나 혼자 먹었지.
아, 사실 아빠랑 한 번 더 같이 먹을까 했는데 진짜 아빠 또 불러서 이거 같이 먹었으면 아빠한테 진짜 쌍욕 먹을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
그 아버지한테 라면만.
아빠를 보면 라면밖에 생각이 안 나. 아빠 미안. 아빠 하면 생각나는 음식.
참 라면이죠 뭐.
저희 아버지도 고기 좋아해요. 그러니까 저 이제 슬슬 퇴장해도 되지 않아요?
아니요?
슬슬 배부른데 진짜.
안 돼요? 와.
자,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점보라면 먹어봤는데요.
까불지 마세요.
아직 어묵 안 나왔어요.
저 탈출하고 싶어요.
어묵 주세요. 어묵 넣어서 먹어봐야지. 네, 국물도 한번 주세요. 섞어서 먹어볼게요.
자, 어묵 국물 섞었어요. 이제 맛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.
저는 맛 좀 볼게요.
괜찮은데? 괜찮지 않아?
제 입맛은 아닌데 저희 누나 입맛은 맞나 봐요.
나는 오히려 어묵 국물을 넣으니까 어묵 맛이 나서 좋고, 그리고 좀 맛이 진했거든요. 국물이 좀 짭조름했었는데 그것도 조금 중화돼가지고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나는.
그 라면 향보다 어묵 향이 너무 강해서 제 취향은 아니에요.
아, 너는 오히려 반대?
네.
나는 오히려 어묵 향이 나서 좋은데? 근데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어묵은 맛이 없더라. 국물은 괜찮은데 요 어묵 자체는 맛은 별로.
왜 계속 옆에서 먹어요?
아니, 먹어보는 거죠.
어때?
나쁘진 않아.
그치? 나쁘지 않지?
나쁘진 않아.
나는 간이 좀 센 걸 좋아한다 하시면은 어묵 국물을 넣지 말고 드시고, 그리고 나는 좀 슴슴한 거 깔끔한 거 좋아한다 하면 어묵 국물 넣어서 드시고,
다들 혀가 이상해.
이렇게 반반으로. 왜 젓가락을 내려 두셨죠?
난 누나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.
야, 이거 맵다. 이거 먹어. 곤약. <laughs> 아, 쟤 나랑 눈 안 마주치는 거 봐. 눈 내리 깔고 지금 딴 데 보고 있어. 야, 곤약! 선택적 돼지네. <laughs>
그 단어 쓰면 이거 꺼지면 맞아요.
이렇게 슥 하고 하면은 또 한 젓가락 나오고.
저 이제 나가도 되지 않아요?
아니요?
왜 눌러요? 이렇게 뒤로 가 있으니까 누나 머리 진짜 커 보인다. 동물이 밥 먹는 것 같아.
사랑스럽게 쳐다봐줘야지.
아, 사람도 동물이야.
아, 여기 국물에다가 라면사리 넣어서 또 먹어도 되겠다.
아니야, 밥 비벼 먹으라니까.
근데 진짜 밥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
매니저? <laughs> 왜 대답 안 해요? <laughs>
우리 집엔 밥이 없거든. 끝! 네, 여러분, 오늘 이렇게 신상으로 나온 오모리 점보 도시락 먹어봤는데요. 우리 호갱이 맛이 어땠어?
저는 옛날에 먹었던 500라면이 생각나서 정말 맛있었고, 그다음에 개인적으로 어묵을 넣었을 때는 제 입맛은 아니었습니다.
근데 저는 호갱이랑 좀 다른 게, 일단 그냥 먹었을 때는 굉장히 김치찌개에다가 라면사리를 넣어 먹는 맛이라서 뭔가 조금 더 김치라면보다는 고급적인 맛이랄까? 그리고 어묵 국물을 넣으니까 그 김치찌개 라면의 그 특유의 짠맛이 많이 중화돼가지고 오히려 깔끔하고 슴슴해서 더 좋았어요.
그래도 저는 지금까지 나온 점보 도시락 중 제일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가격은 제일 사악하다는 점.
그냥 오모리 라면을 사 먹는 게 낫다.
그냥 오모리 라면을 사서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요거는 그냥 약간 이벤트성? 꼭 한번 먹어보고 싶다 하시면은 먹어보는 건 추천드려요. 오늘도 호갱이랑 같이 맛있게 먹방 해봤고요. 우리 먹갱 채널과 또 다른 채널 갱자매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좀 해주면 안 돼? <laughs> 해주면 안 돼?
뒤늦게 해주잖아.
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꺼져.
이거 넣어줘.
<laughs> 꺼져.
<laughs>
꺼지라고.